프로젝트를 시작할 때 가장 잘 작동하는 방식은 지시나 통제가 아니라 함께 의논하며 풀어가는 구조를 만드는 것이다. 일정한 기간이 주어지면 그 기간 안에서 무엇보다 먼저 해야 할 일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들을 모으는 일이다. 그리고 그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공유하며 의논을 시작하는 것이다. 이 과정에서 처음부터 일이 술술 풀리는 경우는 거의 없다. 오히려 초반에는 방향이 흐릿하고 대화는 잡담처럼 보이며 성과는 없어 보이기도 한다. 그러나 이 시간은 낭비가 아니라 문제를 풀기 위한 재료를 모으는 단계이다. 예를 들어 프로젝트 전체를 백 퍼센트라고 본다면 초반 삼십 퍼센트는 차를 마시고 일상적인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처럼 보일 수 있다. 이때는 겉으로 보기엔 진도가 나가지 않는 것처럼 느껴진다. 오십 퍼센트가 지나도 상황은 크게 다르지 않다. 아직 시간이 남아있다는 인식 속에서 가벼운 대화와 교류가 계속된다. 심지어 막걸리를 마시며 나누는 이야기조차도 실제로는 프로젝트를 풀어가는 과정의 일부가 된다. 대화 그 자체가 초점을 만들어가고 있고 사람들 사이의 거리도 그만큼 좁혀지고 있기 때문이다. 이 시기는 흩어진 생각과 에너지를 모으는 단계이며 함께 지내는 경험 자체가 토대가 된다. 이렇게 충분히 공유하며 시간을 보내다 보면 남은 기간이 약 삼십 퍼센트쯤 되었을 때 자연스럽게 움직임이 생긴다. 마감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공감대가 형성되면 그동안 쌓아온 의논과 교류를 바탕으로 결과물이 빠르게 정리된다. 이 방식으로 진행된 프로젝트는 대부분 완성된다. 왜냐하면 이미 생각과 방향을 함께 공유해왔기 때문이다. 반대로 한 사람이 앞에서 방향을 정해놓고 지도하듯 주장하거나 명령에 가깝게 끌고 가는 방식은 다르다. 이런 방식은 마감이 되어도 일이 쉽게 풀리지 않는다. 물론 결과물이 나오기는 한다. 그러나 그 결과는 대개 졸작이 된다. 마감이라는 압박 속에서 억지로 맞춘 결과이기 때문이다. 한 사람의 생각에서 나온 결과물은 완성도와 상관없이 한계가 분명하다. 반면 여러 사람이 의논을 통해 만들어낸 결과물은 처음에는 별것 아닌 것처럼 보여도 그 시점과 환경, 구성원에게 맞는 적정한 크기의 작품이 나온다. 이것이 바로 동료와 함께 만든 결과이다. 의논한다고 해서 리더의 역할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다. 의논 속에서 아이디어를 정리하고 흐트러진 생각을 하나의 방향으로 엮어주는 역할이 필요하다. 이것이 지휘자의 역할이다. 다만 지금의 시대에 맞는 지휘는 과거와 다르다. 과거에는 정보가 부족했고 한 사람의 판단과 카리스마로 프로젝트를 밀어붙여야 성과가 나던 시절도 있었다. 그러나 지금은 대부분 고등교육을 받았고 사회 경험을 통해 각자의 시야를 갖춘 시대이다. 방법이 달라졌을 뿐이며 이 차이를 인정하고 존중해야 한다. 상대를 존중하면 힘은 하나로 모인다. 반대로 존중 없이 주입하려 들면 사람 사이의 거리는 멀어진다. 이 원리는 프로젝트뿐 아니라 인간관계 전반에 동일하게 작동한다. 부모와 자녀 사이가 멀어지는 이유도 여기에 있다. 부모가 자녀와 의논하며 함께 결정해 나가면 관계는 멀어지지 않는다. 그러나 간섭이 시작되는 순간 자녀는 방어하게 된다. 간섭은 상대의 영역 안으로 허락 없이 들어오는 행위이기 때문이다. 이때 각자의 기운과 파장이 충돌하며 저항이 생긴다. 친구 관계도 마찬가지다. 간섭이 들어오면 관계는 껄끄러워지고 자연스럽게 거리가 생긴다. 인간은 누구나 자신의 삶과 선택의 영역이 있다. 이 영역을 침범하는 방식은 의논이 아니라 간섭이다.
그래서 부모와 멀어지고 형제와 틀어지고 친구와 서먹해지는 일들이 반복된다. 지금 사회에서 벌어지는 많은 갈등 역시 이 원리에서 벗어나지 않는다. 따라서 조직이나 프로젝트에서는 위에 있다는 생각부터 내려놓는 것이 중요하다. 실제 역할이나 책임과 상관없이 관계 속에서는 모두를 동등하게 대해야 한다. 이미 앞장서서 책임을 지고 있다면 그 자체로 리더의 위치는 자연스럽게 형성된다. 그런 상태에서 터놓고 의논하자는 것이다. 설계도 일정도 주어진 환경도 모두 공개적으로 의논해야 한다. 그리고 그 안에서 각자가 할 수 있는 노력을 모아 우리에게 맞는 작품을 만들어가면 된다. 이렇게 진행될 때 결과물은 단순히 완성되는 수준을 넘어선다. 구성원 모두가 참여한 만큼 책임과 이해가 담기고 시대와 환경에 맞는 최고의 작품이 나온다. 이것이 의논을 중심에 둔 프로젝트 운영 방식이며 지금 사회에 가장 적합한 협업의 구조이다. 이제 흐름을 한번 모아보겠습니다. 이 다섯 문장이 오늘 이야기의 중심입니다. 첫째, 프로젝트는 지시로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충분한 의논을 통해 함께 만들어질 때 제대로 완성된다. 둘째, 초반의 대화와 교류는 낭비가 아니라 결과를 만들기 위한 에너지를 모으는 필수 과정이다. 셋째, 한 사람의 주장으로 만든 결과물은 졸작이 되기 쉽고 의논으로 만든 결과물은 그 시점에 맞는 작품이 된다. 넷째, 존중을 바탕으로 한 의논은 사람을 하나로 묶고 간섭은 관계를 멀어지게 만든다. 다섯째, 지금 시대의 리더십은 앞에서 끌고 가는 통제가 아니라 흐름을 정리하고 방향을 엮는 지휘이다.